자, 제3장 재보험사업 및 농어업재해재보험기금 제20조 재보험사업. 정부는 재보험에 관한 재보험사업을 할 수 있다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또는 해양수산부 장관은 재보험에 가입하려는 재보험 사업자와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된 재보험 약정을 체결해야 한다. 재보험 사업자가 정부에 내야 할 보험료에 관한 사항. 그러니까 재보험이 뭔지 이미 앞에서 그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? 네. 그러니까 재보험 사업자가 그 보험 계약자들하고 계약을 맺어가지고 보험들을 만들어 놓은 게 있잖아요. 계약이 된 보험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리스크 회피라든지 뭐 건전성 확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 등을 위해서 재보험을 또 맺잖아요. 근데 이제 정부가 그 재보험에 관한 그 재보험 사업자가 재보험 사업을 할 수가 있으니 그 재보험 사업자 입장에서는 정부가 이들하고도 재보험을 맺어주면 되게 든든하겠죠. 재보험 사업자 입장에서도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. 근데 이제 그것들을 이제 하려면 그 정해야 될 내용들이 있겠죠. 네, 재보험도 보험이다 보니까 내야 될 보험료도 정해야 될 것이고, 그리고 이제 일이 터졌을 때 보험금에 관한 것도 내용이 있어야 되겠고, 그 밖에 보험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재보험 수수료 같은 것들, 이런 것들도 또 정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이것 등 재보험 약정에 관한 것은 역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. 네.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해양수산부 장관하고 이렇게 협의를 거쳐서 이 재보험 사업에 관한 업무의 일부를 농금원에다가 위탁할 수 있답니다. 역시. 네. 그리고 21조 기금의 설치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해양수산부 장관과 협의를 하여서 공동으로 재보험 사업에 필요한 재원을 충당하기 위하여 농어업 재해 재보험 기금을 설치한다. 기금을 설치할 수 있대요. 그죠? 설치한답니다. 그래서 그 기금의 조성은 어떻게 되냐면, 이제 그 재보험료를 받잖아요. 그죠? 그 재보험료, 그리고 정부나 정부외 및 그 다른 기금으로 받던 그 출연금, 이것도 적지 않죠. 네. 재보험금의 회수자금, 그러니까 보험금 나갔던 거 이제 회수하게 되는 것들, 그것도 되고, 그리고 기금의 운용 수익하고 그 밖의 수익금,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그 돈이 벌어다 주는 그 돈들이 있잖아요. 네, 그거에 대한 수익금, 그리고 차입금, 빌려오는 거. 네. 그리고 농어촌 구조개선 특별회계에 농어촌 특별세 사업 개정으로 받은 그 전입금.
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기금 운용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양수산부 장관과 협의해서 기금의 부담으로 금융기관, 다른 기금 또는 다른 회계로부터 자금을 차입할 수 있다, 빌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도 차입금이 올라와 있는 거죠. 네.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기금들이 차입하는 돈은요, 진짜로 일단 이자도 싸고요. 말이 빌리는 거지 그냥 거의 갖다 쓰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, 보면은. 나라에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네. 자, 기금의 용도. 재보험금이 그 기금을 가지고 이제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 겁니다. 그죠? 재보험 사업을 하니까 사고가 터지면 재보험금을 그거에서 지급을 하고요. 차입금의 원리금 상환. 그렇죠? 그 빌린 돈, 뭐 원리금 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것도 내고요. 그리고 기금의 관리 운용에 필요한 경비, 네, 경비 지출은 해야 되겠죠? 네. 그리고 그 밖에 장관이 재보험사업을 유지 개선하는 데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비의 지출. 장관이 갑입니다. <laughs> 제24조 기금의 관리 운용. 기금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해양수산부 장관과 협의해서 관리 운용합니다. 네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해양수산부 장관의 협의를 거쳐 기금의 관리 운용에 관한 사무의 일부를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, 일명 농금원에 위탁할 수 있다. 제1항 및 제2항에서 규정한 사항 외에 기금의 관리 운용에 필요한 사항은 역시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. 네. 장관이 갑이라면 대통령은 슈퍼갑이죠. <laughs> 제25조 기금의 회계기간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해양수산부 장관과 협의하여 기금의 수입과 지출에 관한 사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소속 공무원 중에서 기금수입 징수관, 기금재무관, 기금지출관 및 기금출납 공무원을 임명합니다. 이거 4개 나오니까 뭔가 또 시험 이거 낼 수 있겠다는 느낌이 훅 오죠? 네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제24조 제2항에 따라 기금의 관리 운용에 관한 사무를 위탁하는 경우에는 해양수산부 장관과 협의하여 농업정책보험금융원의 임원 중에서 기금수입 담당 임원과 기금지출 원인행위 담당 임원, 그 직원 중에서, 그러니까 이거는 임원 중에서 임명을 하는 거고, 그 직원 중에서는 기금지출원, 기금출납원을 각각 임명하여야 한다.
이 밑에 이제 내용들은 뭐냐면요. 이제 기금 그 수입 담당 임원은 이 기금 수입 징수관의 업무를 하고, 또 기금 지출 원인 행위 담당 임원은 기금 재무관의 그 역할을 하고, 그리고 기금 지출원은 기금 지출관의 업무를, 기금 출납원은 기금 출납 공무원의 그 업무를 수행한다는 내용이 이 밑에 써 있는 겁니다. 네. 그러니까 거의 이제 공무원의 업무를 한다라는 거죠. 그렇죠? 네. 그러니까 농업정책보험금융원의 임원 중에서 이 사람들은 엄밀히 말하면 공무원은 아닌데 이렇게 각각 이렇게 임명을 했잖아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하는 업무는 그 공무원들 업무를 한다는 겁니다. 쉽게 말하면. 네. 제25조의 2 농어업재해보험 사업의 관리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또는 해양수산부 장관은 재해보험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다음 각 호의 업무를 수행한다. 재해보험 사업의 관리감독, 재해보험 상품의 연구 및 보급, 재관련 통계 생산 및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분석. 네, 이게 좀 잘 있어야 그 보험 상품을 좀 잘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손해평가 인력의 육성, 손해평가 기법의 연구, 개발 및 보급. 네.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또는 해양수산부 장관은 다음 각 호의 업무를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 위탁할 수 있다. 제1항 1조부터, 제1항 1조부터 제5호까지의 업무, 지금 요거 말하는 거죠. 제1항의 1조부터 5호, 제1호부터 5호까지 이 업무를 그 농금원에 위탁하는 거죠. 네. 그리고 제8조 2항에 따른 재해보험 사업의 약정 체결 관련 업무. 그죠? 재해보험 사업에서 그 약정을 체결한 이거에 관련된 업무도 농금원에 위탁할 수 있다. 그리고 손해평가사 제도 운용에 관련한 업무. 그러니까 거의 다 뭐 장관이 직접 하기보다는 농금원을 통해서 지금 해요. 보면은. 네. 그리고 그 밖에 장관이 위탁하는 업무. 네. 재보험 사업과 관련해서요. 네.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손해평가사 자격시험의 실시 및 관리에 관한 업무를, 이건 농금원이 아니라 한국산업인력공단에 위탁합니다. 한국산업권력. 그래서 이것도 시험 왠지 나올 법하죠. 나온다면 손해평가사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대부분 다 농금원에서 하는데 손해평가사 그 시험에 관한 그 업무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하는 겁니다. 위탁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손해평가사 자격 시험에 관한 업무도 농금원에 위탁한다 이러면 틀리는 거죠.
그죠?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이걸 합니다.